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 년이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은 새해가 되면 새해 목표를 세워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저도 한번 옛날부터 새해 목표를 세워봤었는데요. 실패한 게 많았습니다. 예를 들어 욕하지 않기,
아이 개새.
살 빼기,
아니, 초콜릿 다 먹었네. 또 가지러 가야지.
여자친구, 아이, 이건 어떻게 연출할지 모르겠네요. 뭐 어쨌든 이번에는 하나라도 성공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따라해도 좋습니다. 일단 저의 새해 목표는 저의 근육량을 늘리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옛날에는 살이 많이 쪘다고 듣고 했는데 운동을 안 하고 놀기만 했습니다. 그 살들은 키로 간 것 같고 근육량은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근육량을 늘리는 게 이번에 저의 목표입니다. 두 번째로는 친구랑 여행 가기입니다. 아, 제가 친구가 없어서 못 가는 게 아니고 계속 그때 혼자만 돌아다니고 조사만 해서 친구한테 여러 가지 알려주고 소개하는 게 제 목표예요. 나 친구 없는 거 아닌 거 알죠? 아, 잠깐만, 나 똑바로 말한 거야? 나 암튼 친구 있어요. 알죠? 마지막 세 번째는 새해 목표 한 개 이상 실수를 못 지키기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뭐 하나 실패하면은 이거라도 지키게 되니깐 뭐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자, 여러분의 새해 목표는 무엇인가요? 자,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